열왕기 상1 6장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아들 예우에게 임하여 바하사를 구지자 이르시되 내가 너를 티크레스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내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를 나로 놓였게 하였은즉 내가 너 바하사와 내 집을 썰어 버려 내 집이 너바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 같게 같이 되게 하리니 바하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그에게 속한 자가 들에서 죽은 즉 공중에 새가 먹으리라 하셨더라 바하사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라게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바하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디르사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엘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아들 선지자 예우에게도 임하사 바하사와 그의 집을 구지하심은 그가 이로 부함의 집과 같이 여호와 부시기에 모든 악을 행하며 그의 손의 행위로 요호하를 노역해 하였음이며 또 그의 집을 쳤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제26년에 바하세의 아들 엘라가 디르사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 동안 그의 왕위에 있으니라. 엘라가 디르사에 있어 왕국 맡은 자 아르사의 집에서 마시고 취할 때에 그 신하 곧 병거 절반을 통솔한 지휘관 시무리가 왕을 배반 모반하여 시무리가 들어가서 그를 쳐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곧 유다의 아사 왕제 27년이라 시머리가 왕이 되어 왕이 오를 때에 바사에 온 집안 사람들을 죽이되 남자는 그의 친족이든지 그의 친구든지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바사에 온 집을 멸하였는데 선지자 예우를 통하여 바사를 꾸지적 하신 여호와의 말씀같이 되었으니 이는 바사의 모든 죄와 그의 아들 엘라의 죄 때문이라 그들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엘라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라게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의 아사 왕 제27년에 시무리가 디르사에서 7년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 백성들이 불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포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무리가 모반하여 왕이 주, 왕을 죽였다함을 들은지라 왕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음에 오므리가 이어 이스, 이에 이스라엘 무리를 거느리고 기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애워 쌌더라시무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에서 죽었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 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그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무리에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나세 아들 디브니를 따라 따라 그를 왕으로 사으리하고그 절반은 오무리를 따랐더니 오무리를 따른 백성이 기나세 아들 디브니를 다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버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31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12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두 달란트로 세멜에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를 걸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 악하게 행하여 느바스의 아들 여로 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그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라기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참에 사마리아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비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 왕제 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 악을 더욱 행하여 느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의 사람 의왕 엣바알의 딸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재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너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시대에 베델 사람 이히엘이 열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아들 수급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열1기상 17장. 길러하세 우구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리시네가에 숨고 그 시내를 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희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당 앞 거리 시내가에 머물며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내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오는 내리지 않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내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르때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무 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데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내가, 어, 그가 가지러 갈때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데내 손에 떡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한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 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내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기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일 후에 그집 주인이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정세가 심히 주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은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친 한달하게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가 우구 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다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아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내 아들이 살았느니라. 여인이 엘리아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열왕기상 18장 많은 날이 지나고 새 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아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다를 불렀으니, 이 오바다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유하는 자라. 이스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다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합이 오바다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건과 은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두 사람이 두루 다닐 땅을 두 나누어 아합은 홀로 이 길로 가고 아홉바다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오바다가 길을, 길에 있을 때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주엘리야의 당신이니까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그러하다 내가 그러하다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무, 이르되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하시리, 하려 하시나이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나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나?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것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유하는 자라.이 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에 100명씩 50명을 50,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로 먹인 일이 내주에게 들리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시니 그리하면 그가 나를 죽이리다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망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오바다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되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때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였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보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그런 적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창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세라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 오게 하소서. 아흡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이 가까이 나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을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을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위에 놓고 불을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위에 놓고 불을, 불은 을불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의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마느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고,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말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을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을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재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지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행하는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함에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의 몸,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재 드릴 때까지 일어났으나 아무 소리도 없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며 그가 무너진 여우와의 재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열, 돌 열두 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임하여 여호와의 말씀임하여 이르시기를 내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들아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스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냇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이러되세 번째로 그리하라. 세 번째도 그리하니 물이 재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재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하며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하며 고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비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일어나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바닥만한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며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열왕기상 19장 <laughs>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들을 칼로 죽였는지를 이 세벨이 말하니 이 세벨이 사신이 엘리야를 보내게 엘리야에게 보내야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 때에는 반드시 내 생명을 저 사람들 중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위에 벌을 내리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부엘 세바 이르러 자기의 사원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하늘 로덴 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능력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덴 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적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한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으로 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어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금식물에 힘을 의지하여 40주 4 0날을 가서 하나님의 산호렙에 이르니라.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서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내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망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배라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은약을 버리고 주의 재단을 흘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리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면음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거듭으로 얼굴을 가리고 내가 곧굴 어기에 서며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에 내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망군의 여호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은약을 버리고 주의 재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오직 나만 남았거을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모홀라 사바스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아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우가 죽일 것이요 예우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천명을 남기리니 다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아가 거기서 떠나 사바세아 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열두 결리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열두째 결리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아가 그리로 건너가서, 그 옷을 그의 위에 던지듯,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이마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내게 어떻게 향하였느냐 하니라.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개리소를 가져다가 잡고 그의 잡고 서의 귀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열한기상 20장. 아람의 베나다 왕이 그의 군대를 다 모으고 왕3 2 명이 그와 함께 있고 또 말과 병거들이 있더라 이에 올라가 사마를 리에워사고 무엇을 치며 사자들을 성 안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버왕에게 보내 이르기를 베나다 씨 그에게 이르되 내 은금은 내 것이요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의 아름다운 자도 내 것이니라 하며 이스라엘의 왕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주 왕이요 왕의 말씀같이 나와 내 것은. 왕의것이니다 하였더니 사신들이 다시 와서 이르되 베나다시 이르되 내가 이미 네게 사람을 보내어 말하기를 너는 내 은금과 내 아내들 은금과 아내들과 자녀들을 내게 넘기라 하였거니와 내일 이맘때에 내가 내 신하들을 내게 보이리니, 보내리니 그들이 내 집과 내 신하들의 집을 수색하여 내 눈이 기뻐하는 것을 그들의 손으로 잡아 가져가리라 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이 나라의 장로들을 다 불러 이르되 너희는 이 사람이 악을 도모하고 있는 줄을 자세히 알라. 그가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과 내 은금을 빼앗으려고 사람을 내게 보냈으나 내가 거절하지 못하였느라 모든 장로와 백성들이 다 왕께 아래되 당신 왕은 듣지도 말고 허락하지도 마옵소서 한지라. 그러므로 왕이 베나다의 사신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주 왕께 말하기를 왕이 처음에 보낸 종에게 구하신 것은다 내가 다 그대로 하련이와 이것은 내가 할수 없나이다 하라 하니 사자들이 돌아가서 보고하니라. 그때 베나닷이 다시 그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사마리아의 부스러진 것이 나를 따르는 백성의 무리의 손에 채우기에 족할 것 같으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하매 이스라엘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갑옷을 입은 자가 갑옷을 벗은 자같이 자랑하지 못할 것이라 하라 하니라. 그때 베나닷 지 왕들과 장막에서 마시다가 이 말을 듣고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진영을 치라며 고 성읍을 향하여 진영을 치니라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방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기 내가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아이 이르되 누구를 통하여 이렇게 하시리까 대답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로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르되 누가 싸움을 시작하리까 이 대답하되 왕이니이다. 이에 아합이 이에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을 계수하니2 3 2명이요그외에 모든 백성 곧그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을 계산하니 7000명이더라. 그들이 정오에 나가니 베나다슨 장막에 돕는 왕 32명과 더불어 마시고 취한 중이라. 각 지방의 고관의 청년들이 먼저 나갔더라. 베나다 시정 탐군을 보냈더니 그들이 죽고 하여 이르되 사마리아에 사람들이 나오더이다 하매 그가 이르되 화친하러 나올지라도 사로잡고 싸우러 나올지라도 사로잡으라 하니 각 지방의 고관 청년들과 그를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성읍에서 나가서 각각 적군을 쳐 죽임에 아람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이 쫓으니 아람 왕. 베나다시 말을 타고 마병과 더불어 도망하여 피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크게 이겼더라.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래되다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또 왕은 이를 행하실 지니 곧 왕들을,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대신에 총독들을 두시고 또 왕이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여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해가 바뀌니 변하다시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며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에 적은 염소 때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 게 나와 말하이르되 이스라엘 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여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큰 군대를 내다내 손에 넘기리니 너는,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다 하니라. 지 인형이 서로 대치한 지7일이라 일곱째 날에는 접전하 이스라엘 자순이 하루에 와람 보병 1 0만 명을 죽이며 그 남은 자는 아벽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라 갔더니 그 성읍이 그 남은 자 이만 이만 칠천 명 위에 무너지고 베나다스 도망하여 성읍 에래로 골방으로 들어가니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여 대 우리가 들은적 이스라엘 지배 왕은 인자가 인자한 왕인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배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 왕에게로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이다 하고 그들이 굵은 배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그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종 베나다 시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 주옵소서 아더이다 아비르데 그가 아직도 살아 있느냐 그는 내형제이니라그 사람들이 좋은 좋은 증조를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이르되 베나다선 왕의 형제니이다. 왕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베나다시 이에 왕에게 나아오니 왕이 그를 병거에 올린지라 베나다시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보내리이다 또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담의 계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르되 내가 이 조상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고 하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선지자의 무리 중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의 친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였더니 그 사람이 치기를 싫어하는지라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나를 떠나갈 때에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한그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가더니 사자가 그를 만나 죽였더라 그가 또 다른 사람을 만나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며 그 사람이 그를 치되 상하도록 친지라 선지자가 가서 수건으로 자기의 눈을 가리며 변장하고 길가에서 왕을 기다리다가 왕이 지나갈 때 그가 소리 질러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전장 가운데 나갔더니 한 사람이 돌이켰던 사람을 끌고 내게로 와서 말하기를 이 사람을 지키라 만일 그를 잃어버리면 내 생명으로 그의 생명을 대신하거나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은한 달란트를 내어야 하리라 그였건을 종이 이리저리 저볼 일을 이리저리 일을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하리라. 그가 급히 자기의 눈을 가린 수건을 벗으니 이스라엘 왕이 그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 줄 알아본지라. 그가 왕께 아래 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 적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다 하셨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멘.